바로 어제 오전입니다. 부대 앞에 모인 수많은 사람들, 바로 제대를 앞둔 조인성 씨를 기다리고 있었는데요.
인성아, 제대 축하해.
그때 멀리서 비춰오는 후광의 주인공 조인성 씨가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군복에도 가려지지 않는 빛나는 모습. 조인성 씨 등장에 부대 앞은 그야말로 난리가 났습니다. 민간인 조인성 씨 카메라에 포위되고 말았는데요. 이천구 년 사월 육일 수많은 아쉬움을 뒤로하고 늠름한 모습으로 입대를 했던 조인성 씨. 이십오 개월 후 이렇게 멋지게 돌아왔습니다. 여전히 길쭉한 기럭지를 군복으로 뽐내고 군 전용 피부관리실이 있는 거 아닌지를 의심케 하는 뽀얀 피부로 말이죠.
지금 기분 한마디로 표현하면 어떤 기분?
지금 나온 지 오 초밖에 안 돼서 아무 기분이.
아, 멍한가요, 그냥?
네, 지금 아직 전역한 것 같지 않고 집에 가야지 진짜 감정을 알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집으로 돌아가면 가장 먼저 뭐 할 거세요?
글쎄요, 아,
그게 뭐든 저와 함께하면 안 될까요?
샤워, 샤워부터, 샤워부터.
아, 안 되겠네요. 그래도 첫 스케줄은 한밤과 함께해요.
누가 가장 보고 싶으세요?
글쎄요, 제가 말년 휴가를 좀 길게 나와서 지금은 어, 저희 군악, 네, 대원들이랑 네, 헤어진다는 게 제일 아쉽습니다.
조인성 씨 군악대원들에 대한 애틋한 마음에 눈물까지 글썽였습니다. 여자들도 군대 가고 싶게 만들었던 조인성 씨의 군생활. 하지만 계급에 따라 달라진 모습도 볼 수 있었는데요. 일병 조인성 씨는
네, 어, 이제 육 개월 됐습니다.
네.
제대 날짜는 나와 있지만 보이진 않습니다.
선임들이 시키면 다 했습니다. 노래하라면 노래하고 춤을 추라면 수줍어하면서도 이렇게 춤을 췄습니다. 그것도 엉덩이 춤을 말이죠. 그랬던 그가 병장이 되자 이렇게 달라졌어요. 여유 넘치는 손짓에 후배들에게 조언도 아끼지 않았는데요.
막 입대를 하게 되면 어, 되게 외롭다는 생각이 많이 들 겁니다. 어, 하지만 걱정하지 마십시오. 얼마 전에 소녀시대가, 소녀시대가 컴백을 했기 때문에.
제대를 앞두고는 병무 홍보대사로 활동한 기여도를 인정받아 공군 참모총장 표창장까지 받았습니다. 이날 조인성 씨는 특별한 사람에게 고마운 마음을 전하기도 했는데요.
현빈아, 고맙다.
네? 현빈 씨라고요? 현빈 씨 면회라도 자주 가셨나 봐요.
네, 그 현빈이 아닙니다. 네. 제 현빈도 있거든요. 유현빈인데 본인이 진짜 현빈인 줄 알아서 제가 현빈아 고맙다. 나이가 많아서 미안하고 또 잘 못 챙겨줘서 미안하고 항상 미안한 마음뿐이었는데 사랑합니다.
역시 군대 이미지 업시키는 조인성 씨, 그동안 기다려온 분들도 많습니다.
인성 씨를 되게 예뻐했어요. 제가 처음으로 면회 갔더라고요. 어. 어머님보다도 더 빨리 제가 갔어요.
이육사칠 부대로 보낼 거예요. 조인성 씨 있는 부대로.
김 선생님 항상 그 티비에 나오실 때마다 제가 앉아서 티비를 사실 볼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항상 제가 일어나니까 또 같이 부대원들이 일어나서 김수미 선생님의 어떤 말씀을 듣곤 했었는데요. 어, 많이 챙겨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어, 너무나 고맙습니다. 더 자주 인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더 멋진 모습으로 돌아온 조인성 씨, 앞으로 자주 볼 수 있길 바랍니다.